안녕하세요. 토끼네화분입니다. 자, 한 주 시작하는 월요일인데 비가 오고 있습니다. 비가 오니까 좀 시원하네요. 아침에 제가 일찍 나왔는데 아침은 하나도 덥다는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이제 조금 있으면 말복이잖아요. 그쵸? <laughs> 말복만 지나면 아침 저녁으로 좀 시원할, 시원할 거예요. 자, 토끼네화분 이렇게 사업자와 통신 판매업 있습니다. 믿고 구매하셔도 좋겠고요. 자, 오늘은 또 뭐를 준비를 했을까요? 토끼가 이렇게 한상 또 근사하게 차렸습니다. 자, 어제 그 대품 이만 이천 원짜리 올려드린 거는 어제는 다 시집 보냈고, 오늘 또 새로운 아이들 또 데리고 왔습니다. 자, 새, 새로운 아이들 지금부터 천천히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첫 번째 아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월요일 아침이, 월요일 아침, <laughs> 월요일이니까 가볍게 시작합니다. 자, 이 아이는 건입은 사천 원짜리죠. 제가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요 보라 색깔은 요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요거 처음 주문하신 분은 요 보라 색깔 다섯 개 요렇게 갑니다. 자, 요 보라 색깔은 하나밖에 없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구 나오죠? 그리고 높이는, 높이는, 자, 높이 구 나옵니다. 구 곱하기 구. 가격은 개당 사천 원. 사천 원. 아주 가볍죠? 아주 가볍습니다. 자, 이렇게 건입은 가볍고 색상 예쁘고 모양, 모양 괜찮아요. 이렇게 있으니까 이 아이 있을 때 가져가 보십시오. 굉장히 괜찮습니다. 이 아이는 제가 올릴 때마다 모두 다 시집 보낸 아이 중 하나가 이 아이 같아요. 자, 그래서 또 가지고 왔어요. 자, 이렇게 있으니까 한번 해보십시오. 자, 두 번째 보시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요 모양은 어제는 제가 요거를 안 올려드렸죠. 그래서 오늘 올려드리려고 안 올려드린 건데, 어제 이만 이천 원짜리 올려드렸잖아요. 그 화분하고 같은 집 건데 보시면 색상이 비슷하죠? 네, 맞아요. 그리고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짜리하고 모두 다 같은 집 거 맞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이즈. 사이즈는 십오 점 오 거의 십육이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음, 구 포함해서 십오가 나옵니다. 십오. 자, 이렇게 색상은, 색상은 좀 밝은색 계통의 그린, 그린하고 황토하고 섞여 있어서 거의 그린 톤에 황토 톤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색상이 투톤, 쓰리톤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느 색상이다라고 딱히 말할 수가 없습니다. 자, 첫 번째부터 색상 보시겠습니다. 사이즈는 하나만 잴게요. 자, 여기는 하늘 색깔이죠. 여기는 요렇게, 또 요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놓고 싶은 방향으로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색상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색상. 두 번째는 좀 어두운 색상이죠. 자, 그리고 이렇게 보면 이쪽이고, 다 투톤, 쓰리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요게 두 번째 색상이고요. 아까 보여드린 세 번째 색상. 자, 요 네 번째 색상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요거는 네 번째 색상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하나가 더 있는데 하나는 여기 살짝 흠집이라, 흠집이라 그거는 판매할 수가 없고. 자, 색상은 이렇게 네 가지 색상이 있어요. 네 가지 색상이 있는데 각 색상별로 여유는 있으니까, 어, 주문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요 아이는 만 팔천 원짜리, 개당 만 팔천 원짜리입니다. 그리고 다리도 일체형은 아니지만 일체형처럼 딱 붙어 있어서 언뜻 보면 일체형 같아요. 그쵸? 어느 어디 하나 빈틈이 하나가 없습니다. 굉장히 단단하고 튼튼합니다. 그리고 무광이에요. 무광입니다. 자, 이렇게 있으니까 좋으신 색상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색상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유는 있어요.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캐릭터분이죠. 자, 캐릭터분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이즈. 사이즈는 자, 구 나오죠? 구. 그리고 높이는 높이는 십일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요 아이도 어, 제가 구 나온다 해서 다 구가 아니에요. 그리고 높이도 높이도 십일이 나온다 해서 다 십일은 아닙니다. 요 아이가 어, 수제, 수작업이다 보니까 모두 다 조금씩 사이즈는 달라요. 그거는 항상 수제는 그거 감안해 주셔야 합니다. 자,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있으니까 스티커 번호하고 얼굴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캡처 하시거나 어, 스티커 번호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아이가 일 번이에요. 굉장히 귀엽습니다. 일 번, 이 번, 이 번, 삼 번. 자, 이렇습니다. 사 번. 굉장히 예쁘죠? 사 번. 그 다음에 오 번. 귀여워요. 자, 그리고 육 번. 육 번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칠 번. 칠 번. 그 다음에 팔 번. 팔 번입니다. 그 다음에 구 번. 자, 구 번입니다. 그 다음에 십 번. 자, 십 번이 되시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일 번. 십일 번 귀엽죠? 윙크. 자, 십이 번. 십이 번 되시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이렇게 예쁜 귀여운 꼬마 아이들이 있어요. 자, 여기서 좋으신 거 예쁘신 거 스티커 번호 적어 주시거나 아니면 캡처해서 사진을 보내주시면 바로 제가 바로 응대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 아이들은 가격이 개당 만 칠천 원, 만 칠천 원짜리입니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그 지천분인데요. 지천분 제가 어, 사만 오천 원씩 판매했던 건데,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살짝 이렇게 유약이 안 묻혀져 있습니다. 여기하고. 그래서 요 아이가 사만 오천 원짜리인데 제가 요거 오천 원 빼서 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사이즈는 이렇게 보시면 이십, 이십팔 점 오가 나옵니다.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높이 구 포함해서, 구 포함해서 십팔이 나와요. 열여덟 나옵니다. 모양은 상당히 예쁘죠? 이렇게. 자, 모양 한번 보시겠습니다. 굽은 요렇습니다. 굽은 요렇고, 요 아이, 이런 굽이 상당히 심어 놓으면 아이들이 우아해요. 자, 어떤가요? 상당히 예쁘죠? 이거 많이 나갔습니다. 제가 모자라서 가서 더 가져다가 더 갖다가 어, 판매 많이 한 또 화분인데, 요거는 이렇게 살짝 유약이 안 묻혀져 있어 갖고 어, 오천 원, 오천 원 빼서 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한 분입니다. 완전 득템이에요. 이거 아무 이상 없습니다. 이렇게 심어놓고 뒤로 돌려놔도 되고, 여기까지 흙, 흙 채우면 이거 보이지도 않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요런 거는 득템이니까 요거 한 분, 딱 한 분입니다. 자, 요번 아이는 어제 한번 보였던, 보여드렸던 여기, 어, 좌측의 요 아이 이만 이천 원 어제 제가 올려드려서 시집 다 보냈죠. 근데 오늘은 오른쪽에 또 이렇게 진사가 섞인 이런 흰 색깔의 진사가 섞인 아이가 두 개를 또 있습니다. 요것도 굉장히 예쁠 듯 해서 제가 냉큼 업어왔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가격은 같아요. 가격은 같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여기 두 개 있는데 요거는 그냥 기존에 이렇게 오므라진 거고, 요거는 아예 이렇게 턱이 살짝 있습니다. 턱이 있는 아이입니다. 근데 뭐 이 두 개 다 다 예뻐요. <laughs> 일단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가격은 같아요. 개당 이만 이천 원. 자, 사이즈 보시면 이렇게 척 걸쳐놓고 보니 십일 점 오가 나오죠. 자, 여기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는 어, 십일 점 오가 아니라 이십일 점 오, 이십일 점 오가 나오고요. 자, 여기도 보시면 여기는 이십일이 나옵니다. 이렇게 이십일. 왜냐하면 여기는 살짝 이렇게 벌어졌으니까 그만큼 차이가 있는 거고요. 높이는 같을 거예요. 높이는. 자, 어, 높이 보시니까 십칠 나오죠. 자, 높이는 같습니다. 자, 이렇게 흰 색깔에, 흰 색깔에 진사가 들어가 있는 거 두 개 있고, 요 아이들은 뭐 색깔, 색깔은 다 비슷비슷합니다. 자, 요 아이 네 개 있고 이렇습니다. 자, 요것도 어제하고 같아요. 가격은 이만 이천 원. 굉장히 예뻐요. 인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어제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시집 다 보냈어요. 그래서 다시 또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자, 좋으신 언니분 요거 해보십시오. 그리고 다리가, 다리가 굉장하죠. 자, 다리를 보시면 이렇게 튼튼해요. 여기가 다리에 닿는 면, 면적이 넓적해서 굉장히 안정감이 있고 상당히 예쁘고 좋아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습니다. 자, 가격은 모두 같습니다. 개당 이만 이천 원. 자, 좋으신 언니분 하십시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그 예은분, 예은분 원형이죠. 이렇게 뭘 심어도 굉장히 예쁜 그, 그 사이즈, 그 원형 맞습니다. 자, 사이즈 보시겠습니다. 자, 겉에서 겉은 십사 나와요. 그리고 높이는 구 나옵니다. 자, 이 아이는 개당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이고요. 자, 색상을 보시면 코발트 색상 있죠. 그리고 노란 색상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비치 색깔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주황 색깔, 흰 색깔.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개당 만 오천 원. 개당 만 오천 원짜리니까 좋으신 색상 선택하시면 되겠어요. 자, 좋으신 색상 적어주시거나 캡처해 보내주시면 그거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laughs> 다음은요. 자, 명품 화분입니다. 정말이지 너무너무 예뻐요. 자, <laughs> 보기만 해도 웃음이 절로 나오는 그런 화분이죠. 자, 사이즈도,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사이즈 보시게 되면 십삼 나옵니다. 십삼 나오고요. 자, 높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높이를 보시면 이십삼이 나와요. 이십삼 나옵니다. 다리가 이렇게 정말이지 너무너무 롱다리입니다. 자, 너무너무 롱다리. 자, 이렇게 다리하고 요 인형의 사람의 다리하고 요 화분의 다리하고 같이 겹쳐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하나가 된 느낌 이렇습니다. 자, 요거는 검정 바탕의 분홍색 원피스고요. 여기는 노란색 바탕의 흰 색깔 원피스입니다. 자, 요 가격은 <laughs> 어마무시하죠. 요 개당, 개당 이십사만 원, 개당 이십사만 원이 되시겠습니다. 자, 가격만큼 화분도 굉장히 명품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국민이 심으면 어때요? 화분이 고급진데 괜찮습니다. 너무너무 예뻐요. 요런 값진 화분에 국민이 심어 놓으면 국민이도 명품이 되는 것입니다. 자, 요것도 있으니까 한번 해보세요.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이번 아이는 그 꽃화분하고 여인의 뒷모습인데요. 같이 한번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자, 좌측 거 두 개는 어, 꽃을, 꽃을 조각을 해서, 조각을 해서 채색을 한 거죠. 자, 이렇게 보시면 꽃이 입체적으로 보여요. 근데 진짜 너무너무 잘 그리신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해바라기고요. 자, 이 아이는 꽃바구니입니다. 꽃바구니 다 이렇게, 음, 조각을 한 거예요. 다 하나하나 조각을 다 해서 채색을 입힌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게 그냥 트임, 트임이에요. 트임. 불량이 아닙니다. 트임 공법으로 써서 더 멋스럽게 한 겁니다. 자, 사이즈 보시면 십이 점 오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십일이 나와요. 그리고 해바라기는 십일이 나오죠. 그리고 높이는 십일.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두 개는 십삼 번, 십사 번은 팔만 원이고요. 자, 그리고 옆에 보시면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요렇게 네 개가 있습니다. 요 네 개, 요 네 아이는 개당 오만 원짜리거든요. 오만 원짜리인데 요렇게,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색깔은 그냥 이렇게. 자, 이렇게 굉장히 예쁩니다. 자, 사이즈는 조금씩은 다 달라요. 형태도 다 달라요. 자, 사이즈 보시면 십이가 나오죠. 그리고 높이는 십일이 나옵니다. 자, 이 아이가 십오 번. 자, 요것도, 어, 저기 사이즈가 커서 그게 뭐야. 어, 포트 하나는 충분히 신고도 남은 그런 사이즈죠. 자, 그리고 요 사이, 요 모양은 참 예쁘죠. 요 모양 참 예쁩니다. 자, 근데 모양이 조금씩은 다 달라서 각자의 개성은 다 있습니다. 그렇게 사이즈 나와요. 그리고 높이는 십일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다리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아이가 십육 번이고요. 십칠 번은 또 다리입니다. 이렇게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자, 십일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도 십이가 나오네요. 살짝 큽니다. 살짝 큽니다. 이렇게. 자, 요 아이가 십칠 번이고요. 자, 여기 옆모습 상당히 예쁩니다. 자, 커피 한 잔 들고 있습니다. 자, 사이즈 보실게요. 십 나오죠? 그리고 높이는 십일 나오는데요. 이 아이는 입구가 살짝 작고 밑에가 살짝 더 똥똥해요. 자, 요런 모양입니다. 자, 요렇게 있습니다. 좌측 거 네 개는 각 오만 원씩이고요. 우측 거 두 개는 각 팔만 원씩입니다. 자, 여기에서 스티커 번호 다 붙여놨죠. 좋으신 거 스티커 번호 적어 주시거나 아니면 캡처해서 보내주시면 이걸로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들, 아, 요번 아이들은 정말이지, 물론 가격도 있습니다. 가격도 있습니다만, 정말 그, <laughs> 그 여인의 뒤 옆모습과 옆모습이 정말이지 너무너무 예뻐요. 어쩌면 저렇게 목도 길을까? <laughs> 자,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너무너무 이쁜 그런 화분이죠? 자, 사이즈 보실게요. 자, 사이즈는 이렇게 보시니까 십오가 나와요. 그리고 사이즈는, 사이즈도 이렇게 적지 않은 사이즈죠. 자, 이렇게 보시면 십이가 나옵니다. 자, 사이즈 적지 않아요. 이렇게. 이렇게 예뻐요. 자, 여기에 보시면 트임 공법입니다. 트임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이 더 고급져 보여요. 그냥 깨끗한 민자보다는 이렇게 트임을 해놓으니까. 자, 이 아이 꽃바구니. 자, 보셨죠? 요거는 다 사이즈는 조금씩은 다르지만 다 같아요. 그래서 요 그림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첫 번째 거는 꽃바구니, 두 번째 거는 분홍색, 자, 좌측은 보라색 꽃, 우측은 분, 분홍색 꽃 속에 여인의 옆모습이 이렇게 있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세 번째 꽃, 어, 화분은 이렇습니다. 세 번째 아이는 굉장히 예쁘죠. 자, 머리카락이 조금씩 내려온 게 참 우아합니다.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 아이 세 개는 각, 각 십사만 원짜리죠. 십사만 원 되시겠습니다. 그만한 퀄리티가 있습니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도 굉장히, 굉장한 작품성 있는 화분이죠. 정말이지 너무너무 작품성 있습니다. 저, <laughs> 여기, 여기 보시면 완전 입체감이, 입체감이 있어요. 정말 어떻게 이렇게 입체감이 있는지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자, 귀걸이에 <laughs> 진주 목걸이, 진주 귀걸이, 이렇게 이 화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자, 뒤에까지 있습니다. 뒤에는 이렇게 앙증맞게 딱 있고, 여기는 뒤에는 이렇게 나뭇잎 한, 하나가 딱 떨어져 있고, 이렇게 예뻐요. 자, 이렇게 돌려놓고 보시면 이렇습니다. 자, 옆에까지 다 있습니다. 옆에까지 싹 꽃을 둘러서 이렇게 보시면 옆에까지 다 있습니다. 굉장하죠? 그러니까 손이 상당히 많이 갔다는 겁니다. 자, 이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개당 십사만 원. 개당 십사만 원짜리입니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그 <laughs> 굉장히 그림이, 그림이 굉장히 예쁜 요 아이들도 다 조각을 해서, 조각을 해서 채색을 한 거예요. 그냥 밑그림, 밑그림 없이 그린 게 아니고 조각을 다 해서 그린 겁니다. 자, 뒤에 보시면 뒤에는 이렇게 또 깜찍하게 위에서 장미꽃 하나 몽오리가 쫙 내려오는 그런 느낌 이렇게 해놓고요. 자, 이 아이도 보시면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장미꽃이 위에서 한 송이 딱 내려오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연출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화분이 되게 가벼워요. 굉장히 가볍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이즈 보시자면, 자, 이렇게 보시면 구 점 오 나와요. 그리고 높이는 십이가 나옵니다. 십이. 자, 이 아이는 팔만 칠천 원. 비즈가 반짝반짝거려서 상당히 예뻐요. 자, 이 아이는 팔만 칠천 원. 자, 이 아이 보시겠습니다. 이 아이는 자, 팔 점 오 나오죠? 그리고 높이는 십일이 나와요. 자, 이 아이도 너무너무 예뻐요. 칠만 육천 원. 칠만 육천 원입니다. 자, 이렇게 있어요. 자, 이렇게 있으니까 좋으신 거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라색이라든가, 보라색이라든가 아니면 빨간 장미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가, 여기까지 꽃 그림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꽃 그림입니다. 십구 번부터 이십사 번까지 꽃 그림에 큐빅이 붙어 있는 건데 사각이에요. 굉장히 예쁩니다. 자, 이 아이도 물론 사이즈는 조금씩은 다 다르다는 거 또 말씀드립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십 나오죠? 자, 여기도 보실까요? 여기도 십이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높이도 십 나오네요. 이렇게 있습니다. 자, 스티커 번호하고 얼굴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아이 이렇게 보시면 십구 번입니다. 십구 번. 뒤에는 없습니다. 뒤에는 없어요. 자, 이렇게 십구 번. 그 다음에 이십 번입니다. 이십 번. 이렇게 예뻐요. 이십 번. 자, 이십일 번은 바탕이 살짝 분홍 색깔입니다. 자, 그리고 이십이 번. 이십이 번도 이렇게 예쁩니다. 그리고 이십삼 번. 이십삼 번입니다. 그 다음에 이십사 번. 이십사 번 상당히 예쁩니다. 이렇게 있어요. 자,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십구 번부터 이십사 번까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셔도 이십사 번은 살짝 키가 작죠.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누차 말씀드리지만. 자, 이렇게 스티커 번호 다 붙여놨으니까 좋으신 거 스티커 번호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뭐 세트로 굳이 묶지 않았으니까 스티커 번호 적어주세요. 자, 요번 아이는 제가 누차 말씀드리는 명품 화분이죠. 명품 화분. 자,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이 아이는 이만 원짜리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면 십일 점 오가 나오는데 내경 구 점 오 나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좀 대가 좀 나왔죠? 십 나와요. 자, 이 아이는 그린 색깔이에요. 그린 색깔. 나무에 빨간 비즈가 너무너무 화사하고 예쁩니다. 자, 이 아이는 그린 색깔. 자, 요거는 하늘 색깔. 자, 이 아이는 <laughs> 이 아이는 모릅니다. 자, 이 아이는 <laughs> 인디핑크. 요거는, 요거는 밤색. 굉장히 고상하죠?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개당 이만 원짜리입니다. 개당 이만 원짜리 좋으신 색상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는 일명 집화분이죠. 왜 집화분이냐? 조, 집 조각이 붙어 있어서 집화분입니다. 네, 맞습니다. 자, 사이즈 보실게요. 십일 나와요. 그리고 높이는, 높이는 십, 십 나옵니다. 자, 색상은, 색상은 이렇게 하늘 색깔 있죠. 그 다음에 지금 방금 보신 그린 색깔, 그 다음에 요렇게 주황 색깔, 요렇게 세 개, 딸랑 세 개 남아 있어요. 요 만 이천 원짜리가. 자, 요것도 이렇게 세 개 남아 있습니다. 있을 때 한번 해보십시오. 개당 만 이천 원이니까 세 개 이렇게 한 분이 가져가시면 참 좋겠습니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해바라기 분이죠. 해바라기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자, 이렇게 보시면 십삼 나옵니다. 십삼. 그리고 높이는, 높이는 십칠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예뻐요. 화사하죠. 자, 이 아이는 개당 삼만 원짜리죠. 자, 이 아이 못하신 분 요거 해보십시오. 굉장히 화사하고 이쁩니다. 그리고 요 사이즈에 비해서 아이들이 굉장히 가벼워요. 자, 요거 있을 때 한번 해보십시오. 자, 요번 아이는 읍내 속파기분입니다. 읍내 속파기분 제가 몇 번 보여드렸죠? 자, 빨간색 저 색, 저거는 모양이 어쩌면 저렇게 이쁠까요? <laughs> 저는 저렇게 못생긴 아이들을 좋아해서 <laughs> 잘생긴 아이들보다 못생긴 저렇게 속파기분이 참 매력적이고 멋지죠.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자, 사이즈. 자, 속파기분입니다. 자, 사이즈 보시면 십구 나옵니다. 십구. 자, 여기도 보실게요. 자, 여기도 보시면 칠 나옵니다. 자, 높이 한번 보실게요. 자, 십 나오죠? 이렇게 예뻐요. 자, 이 아이는 그린 색깔입니다. 연한 그린 색깔. 그리고 이 아이는 흰 색깔입니다. 자, 이 빨간 색깔. 빨간 색깔은 모양이 어쩜 이렇게 예쁠까요? <laughs> 자, 이렇게 예쁩니다. 모양이. 그리고 요거는 하늘 색깔.
하늘 색깔 이렇게 예뻐요. 너무너무 예쁘죠. 그 다음에 요거는 그린 색깔, 아, 녹색깔, 찐 녹색깔. 그리고 요거는 주황 색깔입니다. 자, 그리고 요 아이는 하늘 색깔인데 굉장히, 굉장히 빈티지한, 빈티지한 하늘 색깔. 요거는 밝은 하늘 색깔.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어, 읍내 꽃분이, 읍내 꽃분이, 어, 속파기분이 삼만 원짜리가 이렇게 있으니까 스티커 번호 붙이지 않았습니다. 그냥, 음, 색상으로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냥 색상으로 해주십시오. 개당 삼만 원짜리입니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양귀비입니다. 양귀비 씨방이 터질라 합니다. 양귀비 씨가. <laughs> 자, 양귀비 씨가 이렇게 빵빵하게 맺혀 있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자, 사이즈 보시면 십이 점 오 나오고요. 자, 높이는 십삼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는 이렇게 벌어졌고 이 아이는 살짝 오므라져 있어서 입구는 조금 달라요. 그렇죠. 십일 나오죠. 이 아이는 십이 점 오 나오죠. 근데 높이는 같아요. 자, 높이 한번 보실까요? 높이가 살짝 높네요. 이 아이가 십삼. 자, 십삼 큰 의미 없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굉장히 화사하고 예쁘죠. 자, 요거는 개당 삼만 원. 개당 삼만 원입니다. 요거는 하나 가면 정말 미워요. 요거는 하나 가면 정말 밉습니다. 두 개 세트로 가셔서 세트로 놓으셔야만이 정말 화사하고 더 예뻐요. 자, 이렇게 한번 세트 한번 해보십시오. 개당입니다. 개당 삼만 원, 삼만 원 하시겠습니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요번 아이는, 자, 이거 제가 뭐라고 설명을 못해요. 근데 이렇게 굉장히 아이들이 멋스러운 분입니다. 자, 그리고 주물럭 분이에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십 나오죠? 그리고 여기도 십이 나옵니다. 자, 높이는, 높이는 십이가 나와요. 자, 이렇게 사각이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는 앞을 이렇게 일부러 우그러뜨린 거예요. 원형인데, 원형인데 앞으로 찌그러뜨려서 조금 멋스럽게 만든 그런 화분. 자, 사이즈는 십이가 나오죠. 자, 앞에 보시면 앞에는, 어, 칠 정도 될 것 같고요. 뒤에는 구 나옵니다. 자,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요. 요 아이가 각자, 각자 개당 몸값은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만 오천 원짜리인데 세 개 하면 사만 오천 원이잖아요. 근데 세 개에, 세 개에 택 포함해서 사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택배 포함해서 사만 오천 원 드릴게요. 택배 포함시킵니다. 세 개에 사만 오천 원 갑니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예운분이죠. 예운분 이렇게 다리는 개구리 다리 이렇게 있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이즈는 십오 나오죠? 십오. 자, 높이 보시겠습니다. 높이는 십이 이렇게 나와요. 자, 이렇게. 자, 요거는 사이즈는 모두 쪼꾸릅니다. 어, 쪼꾸르고, 어, 조금의 그 오차도 없습니다. 자, 색상은 이렇게 흰 색깔 있죠. 그린 색깔 있죠. 빨간 색깔. 그리고 이 아이는 파란 색깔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분홍 색깔. 자, 색상은 이렇게 다섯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가격이 이만 원 되시겠습니다. 이만 원입니다. 개당. 자, 마지막 영상이 되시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백광분이죠. 백광분인데 어제 보여드린 것보다 조금 더 작은 사이즈. 이 아이는 개당 만 팔천 원짜리. 달랑 두 개 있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이것도 물론 지다이 맞습니다. 자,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는 어, 내경재입니다. 십일 점 오 나와요. 그리고 높이는 십 나옵니다. 자, 가볍습니다. 상당히 가벼워요. 이 아이는 여기 지금 화면보다 살짝 흐립니다. 파란 색깔. 그리고 이 아이는 분홍 색깔입니다. 이 아이는 개당 만 팔천 원 두 개 있습니다. 한 분이 가져가셔서 예쁘게 한번 심어 보십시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